안녕하세요. 영천 좋은 땅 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감정으로 접근을 하면 판단이 흔들리기 쉬운 대신 숫자와 구조로 보면 검토가 가능한 상업용 건물입니다. 저는 이 매물을 편의상 영천 꼬마 빌딩이라고 부르겠습니다. 먼저 이 건물이 어떤 매물인지 팩트부터 정확히 정리하겠습니다. 건물은 지하 일 층, 그리고 지상 일 층, 이 층, 삼 층, 지하를 포함해 총 네 개 층 구조입니다. 지목은 대지이고 대지 면적은 백사십구 평, 제곱미터로는 약 사백구십이 점 육입니다. 연면적은 삼백이 평, 제곱미터로 약 구백구십팔 점 삼입니다. 용도지역은 일반 상업지역입니다. 즉 상권 중심부에서 임대 수요를 만들고 업종 구성에 따라 수익 구조를 설계하기에 적합한 권역입니다. 다음은 입지입니다. 이 매물은 영천시장 바로 옆에 있습니다. 또한 오거리에서 신호를 받고 지나면 바로 보이는 자리입니다. 이 표현은 단순한 설명이 아니라 상가에서 가장 중요한 인지성과 동선을 뜻합니다. 차량이든 보행이든 사람들이 매일 반복하는 동선 안에 들어오는 매물은 공실 리스크가 상대적으로 낮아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물론 최종 판단은 주변 경쟁 점포, 임대 시세, 업종 제한 등을 함께 봐야 합니다. 현재 상태도 정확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건물은 현재 공실이고 내부는 철거만 해놓은 상태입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공실이면 위험한 거 아닌가라고 보시는데 공실 자체는 분명 리스크입니다. 다만 철거가 되어 있다는 점은 반대로 임차인의 업종과 동선에 맞춰 공간을 재구성할 수 있는 단계라는 의미도 됩니다. 예를 들어 일 층은 유입을 만드는 업종, 이 층은 고정수요 업종, 삼 층과 지하는 목적 방문형 업종으로 구성하면 같은 건물이라도 임대 성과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제 핵심인 가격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매매 가격은 칠억 원입니다. 지방 상업용 부동산에서 칠억은 작지 않은 금액이지만 수도권 투자자 관점으로 보면 서울에서 매입 가능한 자산의 범위와 비교했을 때 상대적으로 면적과 구조를 크게 확보하는 투자가 될 수 있습니다. 다만 그만큼 지역 수요와 임대 구조 검증이 필수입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수익성입니다. 여기서부터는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릴 수익 관련 내용은 확정 수익이 아니라 시장 통상 수준을 기준으로 한 가정 예시입니다. 실제 임대료는 업종, 리모델링 수준, 간판 동선, 임대 조건, 그리고 지역 경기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상업용 건물을 평가할 때는 연 수익률 오 퍼센트를 정상 구간, 연 육 퍼센트 전후를 수익형으로 검토 가능한 구간으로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건물 상태와 리모델링 비용, 공실 리스크가 반영되면 기대 수익률은 더 높아져야 타당한 경우도 있습니다. 그 기준을 칠억에 적용하면 연 오 퍼센트는 연 임대세 수익 약 삼천오백만 원, 월로 환산하면 약 이백구십이만 원 수준입니다. 연 육 퍼센트는 연 임대 수익 약 사천이백만 원, 월로 환산하면 약 삼백오십만 원 수준입니다. 즉, 이 건물이 수익형으로 설득되려면 단순 계산 기준으로 월 삼백만에서 삼백오십만 원대의 임대 구조를 만들 수 있는지, 이 부분이 가장 핵심입니다. 그럼 층별로 어떤 방식이 현실적인지 역시 가정 예시로 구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일 층은 상가 수익의 엔진이기 때문에 생활 밀착 업종이나 테이크아웃 기반 업종처럼 노출과 접근성이 중요한 업종이 들어오면 좋습니다. 이런 경우 보증금과 월세는 지역 시세에 따라 다르지만 임대 수익의 중심은 보통 일 층에서 만들어집니다. 보증금 이천만 원, 삼천만 원, 월세 백이십만 원, 백오십만 원. 이 층은 병의원, 학원, 사무실처럼 방문 목적이 뚜렷한 업종이 들어오면 안정적인 임대로 연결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보증금 천오백만 원, 이천만 원, 월세 팔십만 원, 백만 원. 삼 층은 뷰티, 상담, 스튜디오, 교육형 업종처럼 목적 방문형으로 구성하면 이 층보다는 임대료가 낮을 수 있지만 공실을 줄이는 방향으로 설계할 수 있습니다. 보증금 천만 원, 천오백만 원, 월세 육십만 원, 팔십만 원, 보수적으로 월 칠십만 원 수준을 가정할 수 있습니다. 지하는 업종 특성상 임대료가 낮게 형성되는 경우가 많지만 개인 피티샵, 창고형, 운동연습, 소형 목적 시설 등으로 활용도를 만들 수 있습니다. 단 지하는 환기방제, 출입동선 등 체크포인트가 많기 때문에 임대 전 점검이 특히 중요합니다. 보증금 천만 원, 이천만 원, 월세 오십만 원, 칠십만 원, 보수적으로는 월 육십만 원 전후를 기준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층별로 임차인 구성이 만들어졌을 때 월 임대 수익이 예를 들어 삼백만 원대 후반까지 형성된다면 칠억 기준으로 연 육 퍼센트 전후를 검토할 수 있는 그림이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건 확정이 아니라 가능성을 숫자로 확인해보는 과정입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 매물은 단순히 임대만 보고 끝이 아니라 말씀드린 것처럼 도시계획 도로가 잡혀있고 현재 시에서 보상 절차가 진행 중이라는 외부 변수가 있습니다. 보상 범위, 보상 금액, 시기, 도로 개설 이후의 동선 변화는 반드시 공식 자료로 확인해야 합니다. 다만 일반적으로 도시계획이 현실화되면 접근성, 가시성, 동선이 개선되면서 상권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여지가 생깁니다. 그래서 이 매물은 임대 현금 흐름을 만들면서 외부 모멘텀을 함께 보는 구조로 설명하는 것이 가장 합리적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이 영천 꼬마 빌딩은 영천시장 바로 옆이라는 생활상권 입지, 오거리 신호동선에서 바로 보이는 인지성, 일반 상업지역, 지하 포함 사 층 구조, 매매가 칠억, 그리고 도시계획도로 및 보상 진행 이슈까지 검토 포인트가 명확한 매물입니다. 다만 상업용 부동산은 임대료, 공실률, 리모델링 비용, 금융 조건에 따라 수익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투자 전에는 층별 임대 전략, 주변 상권 임대 시세 비교, 리모델링 예상 비용, 그리고 도시계획 보상 관련 자료를 기반으로 숫자를 맞춰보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현장 기준으로 층별 활용 방안과 임대 구조를 함께 검토해드리고 가능한 범위 내에서 자료 기반으로 투명하게 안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천시장 옆 영천 꼬마빌딩 소개였습니다. 주인과의 조율 협의 힘껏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